마시는데 이렇게 금방 마시는데 3,000원이 남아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30대 자영업자 정군TV의 정군입니다. 호! 구독, 좋아요, 좋아요. 자, 오늘은 치킨 한 마리 팔았을 때 그리고 생맥주 한 잔 팔았을 때 과연 뭐가 더 많이 남을까요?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우선 말씀드릴 거는 치킨 한 마리 팔았을 때, 생맥주 한 마리 팔았을 때 순수익에 관해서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고 공헌이익, 뭐 한계이익, 즉 쉽게 말해서 마진, 치킨 한 마리에 팔았을 때 마진, 생맥주 한 잔 팔았을 때 마진, 마진을 가지고서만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순이익은 사장님들의 뭐 고정비나 뭐 여러 가지 여건에 따라서 월세가 얼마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순이익은 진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이거 팔았을 때 얼마 남는지 저거 팔았을 때 얼마 남는지 마진을 가지고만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공헌이익, 뭐 한계이익 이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이전 영상 참고하시면 손익분기점 구하는 영상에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치킨 한 마리 팔았을 때 얼마 남을지 가정을 해보자고요. 제가 이제 치킨집을 하고 있지만 대략적인 그 평균 데이터 값으로 가져왔으니까 한번 일단 비교를 해봅시다. 치킨 한 마리 15,000원에 팔아요. 후라이드 한 마리에. 그래서 배달팁 1,000원을 받는다고 칩시다. 그러면 16,000원에 후라이드를 팔아요. 이 16,000원 후라이드 값에 닭값, 파우더 값, 기름값, 포장 박스 같은 거, 박스값, 콜라 들어가 있죠. 기타 일회용품들, 비닐봉투나 뭐 일회용 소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닭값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9호닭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교촌의 경우도 9호닭이고 저희 매장 같은 경우도 9호닭을 사용하고 있고요. 연중 고정가로 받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시세가 뭐 한 3,700원에서 4,000원 중후반 선에 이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가맹점 납품가가. 그래서 평균적으로 4,200원 정도 나와요. 닭값 4,200원. 그 다음에 파우더는 이제 5kg짜리를 보통 사장님들이 많이 쓰시는데 베타믹스나 뭐 브레딩믹스나 여러가지 뭐 물결무늬 파우더라든지 여러가지 파우더들을 뭐 쓰시는데 보통 이게 5kg짜리에 13,000 몇백 원부터 뭐 비싸게는 30,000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 한 마리당 한 200g 정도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15,000원짜리 16,000원짜리 파우더를 쓴다 가정을 하면은 한 마리에 700원 꼴 먹혀요. 파우더 값이 700원 먹혀요. 자, 그 다음 기름값. 기름값은 저희가 해보니까 저희 튀김기에 기름이 그 18리터짜리가 1.6통 정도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쓰면서 보충을 하다 보면 두 통 정도를 쓰는데 두 통 정도 사용할 때 이제 120에서 130마리 정도 튀기더라고요. 따지고 놓고 보니까 한 통당 한 60마리 정도, 65마리 정도 튀기는 건데 이거를 뭐 비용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500원 정도 먹혀요. 뭐 어떤 브랜드에서는 뭐 60마리만 튀긴다 한 통에 이렇게 광고를 하는 브랜드도 있는데 아마 제가 알기로 대부분의 많은 치킨집들은 보통 한 통에 60마리, 그보다 더 적게 튀기는 가게도 많고요. 뭐 이제 많이 쓰면 60마리 정도 튀기고 진짜 많이 쓰는 가게들은 뭐 한 통에 60, 70마리 정도 튀기겠죠. 어쨌든 기름값은 한 마리에 500원에서 550원 정도인데 일단 550원 잡을게요. 그 다음 치킨무 저희 들어오는 거 따져보면 한 300원 정도 먹혀요. 그리고 포장 박스가 있는데 포장 박스 안에 박스 트레이를 깔아야 돼요. 박스 트레이에 유산지, 뭐 기름 먹는 종이라든지 호일 같은 거 깔아야 되고 비닐봉투까지 따지고 보면 한 700원 꼴 먹힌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콜라는 코카콜라 뚱뚱한 캔을 쓰는 업장도 있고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이제 펩시로 500ml짜리를 나가는데 브랜드는 다르고 사이즈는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한 600원 정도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600원 잡을게요. 600원 잡고 일회용 소금이랑 일회용 머스타드가 90원, 그다음에 나무젓가락 2개 넣어주면 한 40원 먹혀요. 그래서 요거를 다 더해보니까 얼마야? 우리는 계산을 못하니까 암산을 잠깐 해보면은 7,180원 정도 나와요. 7,180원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16,000원에 판매를 한다 그랬죠. 15,000원짜리 치킨을 배달팁 1,000원 붙여서 16,000원에 파는데 원가가 7,180원이에요. 그러면 얼마가 남아요? 한 개 이익이 얼마일까요? 8,820원. 8,820원이 남아요. 근데 이게 남는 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사장님이 닭을 튀겼어요. 그 다음 배달을 가야 되는데 사장님이 문을 닫고 배달 직접 가세요? 그거 아니잖아요. 배달 갈 사람이 또 필요한데 평균적으로 많이 대행을 보내요. 이전 영상에 보시면은 1000콜 기준에 배달 대행 가맹비 포함해서 한 콜당 4,100원 정도 먹히더라. 사장님이 닭을 튀겨서 이제 대행 기사님을 사용을 한다면 또 4,100원의 비용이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겠죠. 그러면은 8,820원에서 4,100원 빼면은 4,720원이 남아요. 그 4,720원이 남는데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전화로 주문 받았다면 이제 여기서 끝나요. 근데 전화로 주문이 들어온 게 아니고 우리는 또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라는 플랫폼을 또 사용하잖아요. 그리고 평균적으로 쿠폰을 많이 써요. 저는 쿠폰을 사용하기 때문에 쿠폰비 1,000원도 빼야 돼요. 쿠폰비 1,000원 빼고 카드 수수료도 빼야 돼요. 카드 수수료는 뭐 3.3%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지금 세금 얘기는 빼고 계산을 할 거기 때문에 3%라고 잡을게요. 그럼 16,000원에 3%, 480원에 카드 수수료가 나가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배민으로 주문이 들어왔다면 6.8%의 수수료가 또 빠지게 되겠죠. 여기서 6.8% 수수료가 빠질 때 16,000원에 대한 6.8%가 빠지는 게 아니고 배달팁 1,000원을 제외한 15,000원에 대한 6.8%가 광고 중개 이용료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15,000원에 6.8%면 얼마냐? 얼마지? 1,020원. 1,020원이 나가게 되는 거예요. 또 이제 요기요로 주문이 들어왔다면은 12.5%가 빠져요. 12.5%가. 요기요도 마찬가지예요. 15,000원에 대한 12.5% 계산을 해보면은 1,875원이 빠지게 돼요, 수수료로. 자, 그래서 계산을 하자면 치킨 한 마리 팔고 1,365원부터 8,820원까지 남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생맥주 팔았을 때 얼마 남는지 알아봅시다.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 홀 매장이기 때문에 생맥주를 좀 싸게 받는 편이에요. 요만한 거 20리터짜리 하나에 65,000원에 들어오는데 용기 보증금을 제외하고 나면은 40,000원이에요. 그러면 1리터에 2,000원이라는 거예요. 500cc 한 잔, 그러면 0.5리터겠죠? 0.5리터에 1,000원이라는 거예요. 500cc 한 잔의 원가가 1,000원이라는 거예요. 아니 500cc 한 잔에 원가가 1,000원인데 저희가 판매가가 4,000원이에요. 그러면 이거 한 잔 팔아서 3,000원이 남는 거예요. 치킨은 막 11분 동안 쎄 빠지게 막 튀기고, 튀기는 건 튀김기가 튀기지만 아무튼 15분 동안 막 포장하고 뭐하고 막 엄청 쎄 빠지게 해갖고 1,365원에서 8,820원이 남는데, 요거 뭐 따르는데 한 10초, 마시는데 한 6초 보여드려요? 몇 초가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물이라 더 쉽다. 마시는데 이렇게 금방 마시는데 3,000원이 남아요. 어마어마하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사장님이 전화 주문을 받으셔갖고 직접 튀기고 가게 문 내려버리고 직접 배달을 가셨어요. 그러면 8,820원 정도가 남는다. 근데 전화 주문을 받고 <laughs> 이거 또 해야 되는 거지. 전화 주문을 받고 직접 튀겨가지고 배달 대행을 보내셨다. 이러면은 4,720원 정도가 남아요. 근데 전화 주문이 아니라 배달의 민족 주문 해갖고 주문을 받으셔갖고 직접 튀기고 쿠폰을 사용하셔가지고 배달 대행으로 보내셨다. 이러면 2,220원 정도가 남아요, 대략적으로. 근데 요기요로 주문이 들어와서 또 튀기고 배달 대행으로 보내고 쿠폰을 사용하셔서 요기요한테 중개 이용료까지 나간다면은 1,375원 정도가 남아요. 근데 생맥주 한 잔 팔았을 때는 3,000원이 남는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요기요로 주문 들어와가지고 쿠폰 달고 두 집에 한 마리씩 배달 보내면은 생맥주 한 잔 판 거보다 덜 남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장사하기가 힘듭니다. 아무튼 요즘 자영업자고 근로자분들이고 뭐 할 거 없이 진짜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인데 서로 먼저 따뜻한 말 건네면서 사장님 수고하십니다, 고객님 맛있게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힘냅시다. 파이팅!